그런 것 좀 했으면 좋겠네요. 얘네가 혼란해진 틈 타 저는 경험치를 모으죠. 어, 바우반 셰시 헬멧 시스템 세 개 미션 동시에 나온 거요? 어, 어, 그건 뭘까요? 참고로 전 쉽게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요. 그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스토커요? 어, 저 스토커가 뭔지도 모릅니다. 그냥 조심할게요. 뭔진 모르겠지만 조심하겠습니다. 저 친구가 무슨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그 왠지 모르지만 옆에 있으면 죽을 것 같아요. 아이고! 나 죽네! 차라리 절 안 구해주시는 게 게임 클리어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받아라! 내 권총을 받아라! 아, 이로써 전 누웠습니다. 어, 부활할 게 어딨다고요? 없습니다. <laughs> 아, 오늘 혼자, 혼자 미션 할 때 다 써먹어버렸죠? 부활도 안 됩니다. 어, 혼자 미션에서 깝치느라 그만 죽어버리는 바람에 어, 부활도 못하는. 아, 스토커 무기 떠, 아, 그렇구나. 아깝네요. 어, 정말 아쉽습니다. 정말로 아쉬운데, 정말로 미치게 아쉬운데, 어, 일어나고 싶은데, 결제할 수 있으면 지금이라도 당장 결제하고, 지금 일어나고 싶은데, 음.
아, 왜냐면요, 저는 원래 모든 면에서 적당히 포기하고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아, 저는 특히 그 게임에서 어, 바닥에 drop되는 rare 아이템이랑 상당히 거리가 멉니다. 음, 뭐 굳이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해드리면요, 리니지를 거의 삼 년 넘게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비싸게 먹은 아이템이 청동갑옷이에요. 나 그런 사람이에요. 응? 상점에서 만 구천오백 원에 팔렸다고요. 제일 비쌌어 그게. 아하, 그 가격 확률로 뜨는데 잡으면 저런 거 나오는 건가요? 나 그냥 도망다닐 걸 그랬다.
Very impressive, Tenno. You held them all back. Time to get out of here.
어, 아, 저거 하나면 평생 무기할 정도요? 어, 그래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조금 탐나네요. 어, 뭐 하다 보면 언젠가 기회가 되겠죠. 원래 저는 지지도 운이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저는 뭐 포기한 겁니다. 제가 얼마 정도로 운이 없냐면요, 저런 거를 꼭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레벨이 모자라든지 에이치피가 모자라든지 항상 그렇습니다.
In an attempt to exert power and authority, the Corpus recently introduced their most lethal security proxy yet.
음, 어, 그래요? 어, 글쎄요. 아, 뭐 하다 보면 또 언젠가 좋은 날 있겠죠.
Determine its location aboard this vessel and destroy it. We've contracted you with a mark. You are here to find your mark and eliminate the assigned target.
뭐요, 갑자기?
They spotted you. Get ready for a fight.
Alarms reset. They do not suspect a thing.
네, 아, 오늘 배웠습니다.
We've got robots inbound.
심지어 오늘 배웠어요, 이거. 엘리베이터에 지하철 문에 핸드백 끼고 달린 사연.
Nicknamed the Jackal, this is the same deadly quad robot which has become extremely problematic for our cells in the field.
다시 공중에서 슬라이딩을 하라고요? 어, 굉장히 고난이도의 스킬을 저한테 가르쳐 주려고 하신 것 같은데. 야이! 좋아요, 해봅시다. 뭐 못할 것도 없죠.
Do not dismiss the Jackal as just another Corpus proxy.
뛰면서 슬라이딩에 점프에 슬라이딩!
This will be unlike any enemy you have faced yet.
가능하네요. 아, 예. 공중에서 슬라이딩 할 때, 아, 칼을 한번 쓰라고요? <laughs> 아유. 어, 깜짝이야. 어, 야, 뭐야. 보스네요.
Target spotted. Stay sharp. This one is a handful.
아, 어, 아, 이런 게 있었네요. 음, 메롱이다. 한 번 더.
아, 다리를 쏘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오야야! 아이고, 나 올라오자마자 이, 이 개 같은 자식! 아, 저건 가짜는 자꾸 폭탄을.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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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또 맞을 뻔했네. 아이고, 이거, 이거, 이연발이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난감하네요, 이 새끼. 아이고, <laughs> 나 죽네. 야, 이씨. 아, 다리로 근접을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 둘, 셋. 아이고! 일단 튀어야겠네요. 한 번 더! 아이고! 좀 먹혀라, 이 자식아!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잡았네요.
They won't be bothering us anymore. Let's get out of here.
아, 드디어 잡았네요. 아.
Walkers incoming. You're on the sensors now. You've been detected.
아이고! 아, 내 shield. 어이구, 내 뒤에 있었네. 아, 뭐야. 패널?
Alarms have been reset.
룩빵! 아. 아니요. 저는 잡지도 못하고 있는데요, 그냥. 어, 잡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점. 아.
아, 깼습니다.
Target down. Assassination contract complete. Great work, Tenno.
아, 아, 폭스님 덕분에, 어, 깼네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도와주신 덕분에, 어, 여러모로 레벨도 빨리 오르고, 어, 라이노 시스템 설계도 일. 음, 뭘까요? 아, 어쨌든, 아, 감사합니다. 어, 그러네요. 어, 컨트롤 모듈 이런 거 얻으면 된다는 거죠? 이건 뭐야? 베이퍼 스펙터? 아, <laughs> 아, 복제품이네요, 이거는. 잠깐만요. 어, 설치했네요.
Tenno, your codex has been updated with a new quest.
어, 목성이 새로 생겼네요.
A new quest is available in your codex.
어, 그 세 개를 만들어야 된다고요? 시스템 씨씨 헬멧. 아, 그렇게 하면 된다고요? 아, 라이노를 지금 가장 우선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 아, 그렇습니까? 팔십사 시간이요? 안 만들어, 이씨. 하다 보면 되겠죠. 음. 아, 알겠습니다. 어, 벌써 열 시가 됐네요. <clears throat> 어, 오늘 워프레임,
Operator, are you enjoying the view?
음, 실황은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죠. 어, 폭스님, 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 또 시간이 된다면은, 어, 같이 플레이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 그때는, 어, 레벨업을 좀 해가지고, 음, 그나마, 어, 민폐 좀 덜 끼치는, 어, 그런 캐릭터가 돼서 돌아오도록 하죠, 저도. 어, 여튼 시청해주시고, 어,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요 워프레임 종료하고요. 어, 자, 폭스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좀 이따가, 어, 잠깐 쉬었다가요. 저도 물 먹고 와야 되니까.